키가 작으니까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아크가 굉장히 불리하잖아요.
맞죠?
엄청 고민을 많이 했을 것 같아요.
사실은 제 신체 조건에 비밀이 하나가 있는 게 저는 팔이 되게 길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몸의 유연성도 선천적으로 좀 타고나기는 했어요.
네.
재수없죠? <laughs> 저는 몸의 유연성이 있고 그리고 팔이 길기 때문에 오버스윙이라는 거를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어,
그냥 내 몸의 유연성을 최대한 활용을 하고, 가장 중요한 거는 헤드 무게를 느껴서, 다른 친구들이 이제 칠 번 아이언으로 백오십, 백육십 이렇게 치잖아요.
네.
원의 아크를 내가 일부러 정석적으로 만든다기보다는 다운 블로우를 더 정확하게 해가지고 나는 거리가 짧아도 좋으니까 클럽별로 세팅을 일관성 있게 하자.
네. 아, 네.
이게 원래는 목표였거든요. 스윙 같은 경우는 신경을 쓰지 않았어요. 임팩트에만 신경을 썼어요, 저는. 그래서 제가 한 연습 방법 중에 가장 큰 거는 제 채널에서도 많이 얘기를 했는데, 하프 스윙 정도에서 컨택을 이렇게 딱 컨택만 해줘가지고 내가 원래 보내는 거리에 한 십 퍼센트 정도를 적게 치는 연습을 해요.
어, 네. 네.
그래서 모든 채를 컨택 위주로 이렇게 두 시간, 세 시간씩을 매일 연습하거든요. 여기서 백육십, 막 백칠십을 치려고 노력을 하지 않아요. 백스윙이나 이런 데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지 말고 올바르게 임팩트 연습을 하면서 백스윙이 올라가는 길은 내 신체 조건에 맞게, 대신 다운스윙의 궤적을 이제 회원님들한테 많이 전달을 시켜드리려고 하죠. 약간 우리가 어프로치로 생각을 하면 한 육십, 칠십 정도만 치는 정도의 스윙에서 내가 최대한 이렇게 털어주듯이 밑으로 가볍게 로테이션과 함께 이런 식으로 해서 컨택만 나오게 되는 이런 스윙을 프로들이 실제로 필드에서 되게 많이 하잖아요.
네. 네네.
이, 이런 느낌의 스윙을 연습하시는 게 매번 매번 피니쉬를 잡으면서 헤드업하고 이런 것보다 훨씬 더 아마추어들한테 도움이 되는 간결한 연습 방법이 아닐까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풀스윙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내가 진짜 한 백 미터만 날아가도 돼. 얘는 지금 칠 번 아이언이지만 얘는 한 백 미터만 날아가도 돼. 하나, 컨택. 요 정도의 느낌으로 내가 공을 더 정확하게 눌러치는 느낌을 연습을 해주시는 게 가장 아마추어들, 독학 골퍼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지금 이 정도의 스윙의 모양이 가장 도움이 되는 영상이 아닐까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최대한 하프 스윙 또는 반의 반 스윙 정도의 느낌도 괜찮아요. 그래서 제가 반의 반 스윙 느낌을 보여드리면, 이건 제가 실제로 하고 있는 연습 방법을 조금 하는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원래 골프에서 어드레스의 가장 이상적인 위치는 왼쪽 귀 밑이에요.
네.
틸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연습할 때 항상 어프로치의 이미지를 많이 상상을 해요. 그래서 오히려 오른발 쪽에다가 공을 놓고 스탠스를 좁힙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반의 반도, 왜냐면 몸이 오픈 스탠스를 쓰고 있기 때문에 백스윙을 다 풀스윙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여기서 반의 반 정도의 스윙에서 컨택으로 해서 백 미터만 보낸다는 이미지로 되게 치고 있는데 실제로 거리가 어때요?
어, 네. 음, 다 나오는데?
네, 그러면 아마추어 분들이 가장 못하는 것 중에 하나는 다운 블로우예요. 공을 눌러서 치지 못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임팩트 훈련이라고 저는 표현을 하는데 약간 공을 저탄도로 공을 굴린다는 이미지를 많이 가지고 스윙은 그냥 팔로만 들어서 공을 눌러서 내가 한시 방향 쪽으로 눌러치는 느낌만 연습을 해주시면 지금 이 올바른 방향성과 이런 임팩트의 감을 익히게 해드리는 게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저희들은 핸드 포워드가 되면서 공이 눌러치는 거를 되게 중시하잖아요.
네.
그러면 아마추어 분들의 문제가 scooping이거든요.
네.
손목이 꺾여버리면서 채를 퍼올리면서 공이 얘가 약간 드라이버처럼 어퍼 스윙의 느낌으로 맞기 때문에 공이 힘이 전달이 잘 안 돼요.
네.
저는 항상 이미지를 그려요.
네.
여기에 내가 샷을 하는데 나무 밑으로 들어가 있어요. 나무 밑으로 들어가 있어서 나무 아래로 깔아쳐야 돼요. 무조건.
네.
그러면 이 상태에서 나는 이렇게 눌러가지고 공을 저탄도로 뺄 수밖에 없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런 이미지를 상상하면서 임팩트를 만들어내면 약간 눌러치는 느낌을 아마추어 분들이 좀 쉽게 잡으시더라고요. 요 모양을 조금씩 키워가는 거예요. 한 사, 오십 요런 느낌으로. 여기서도 손목의 로테이션이 scooping이 발생하면 바로 열한 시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일단 공을 눌러 쳐야지만 내가 한 시 방향으로 뺄 수 있는데 한 시 방향으로 던지고 로테이션을 일단 나중 조금씩 거리를 늘려보는 거예요. 이번에는 제 머릿속에는 한 육십, 칠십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훅, 그러면 이 상태에서 훅 똑같은 느낌으로 들어가거든요.
음,
그러면 이 정도가 한 백삼십까지 가고.
음, 나무 밑으로 이렇게 딱 눌러친다고 생각하고, 아, 굴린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임팩트 연습을 해라.
그렇죠. 굴린다는 생각으로. 네. 네. 아이언 스윙에서 만들어드리는 최종 피니시는 요거예요. 많이 보셨죠?
네.
네. 티비에서 프로들이 되게 많이 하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왼팔이 벌어지면서 chickening이 발생하고 뭐 이런 것들을 방지하면서 가장 효율적인 임팩트와 가장 간결한 정도의 느낌의 스윙을 가장 많이 넣어드리고 있는 거죠. 물론 드라이버는 피니시까지 가르쳐 드립니다. 드라이버는 앞으로 쳐야 되기 때문에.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와. <laughs>